어느덧 수평선 너머 서쪽 하늘을 빨갛게 물들이며 한낮 동안 뜨겁게 갯바위를 달구던 태양이 서서히 열기를 식히며 저물고 있다.
자, 이제 해가 집니다. 해가 지니까 이제 한 숟가락 여기도 하고 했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이 밤을 여러분과 함께 하얗게 지시오든지 청춘을 <laughs> 불태우든지 알 수가 없습니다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아예 짜짜짜짜. 야, 멋지다. 멋지다. 낙조. 여서도의 낙조. 글쎄, 제주도가 보이네요. 야, 제주도가 한라산이 보이고 멋지죠? 예, 멋집니다. 아, 이제 바람도 조금 어, 덜 부는 것 같죠? 그래도 여전히 하늘에는 구름이 빠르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주도 채비를 바꾸었습니다. 어, 원줄, 원줄은 그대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전지찌를 사용했죠. 전지찌 불이 바짝바짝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그죠? 이쁘죠? 전지찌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부력은 제로예요. 제로 어, 전지찌. 그리고 스텔스와 그 도래는 그대로 어, 사용하고, 다만 목줄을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칠오로 어, 바꿨습니다. 일 점 칠. 그래 밤에 그래도 맹시 긴꼬리 뱅에돔을 도, 아, 긴꼬리 뱅에돔에게 도전을 하는데, 그죠? 그래서 일 점 칠오, 어, 좀 짧은 게 좋아요. 기-, 밤에는 목줄이 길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삼 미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삼 미터 오십 정도로 어, 해서 채비를 마감했습니다. 바늘은 어, 사용하던 개량 진우 바늘, 그러니까 개량 감성돔 바늘 이 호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자, 채비를 만들었으니까 한번 던져 볼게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여서도에서의 밤낚시가 시작된다.
제대로 된 녀석, 그죠? 한 마리만 얼굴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저 건너편에 부부 조사님들 어, 맛있는 거 드시는가 얼굴이 보이지 않나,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자, 가거라. 자,
김문수 프로의 생각대로 과연 제대로 된 녀석의 얼굴을 볼 수 있을런지는 알 수 없지만 기대를 가지고 힘차게 채비를 던져넣는다.
잘 보이네요. 전지찌가 빨갛게 잘 보입니다.
아, 조류 흐름이 조금 살아나는 것 같죠? 아, 이렇게 뻗어나가네요. 좋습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닌데
빨간 전지찌가 아주 선명한 빛을 내며 조류를 따라 보기 좋게 흐르고 있다.
이렇게 어두워지면요, 뱅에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 큰 뱅에돔, 그죠? 일반 뱅에돔이죠. 이 큰 뱅에돔은 잘 물지 않습니다. 잘 물지 않고 또 어, 용치 놀래기도 달라들지 않는데, 다만 돔, 에, 자리돔, 이런 망상어 이런 녀석들이 이제 설치기 시작하죠. 막 설치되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 또 전갱이, 그죠? 이런 치어들이 막 설치되기 시작할 겁니다. 아,
밤이 돼도 또 그렇게 밤에 활동하는 잡어들은 있게 마련이다. 순간 김문수 프로가 입질을 받았다.
왔습니다. 이야, 한 마리 했습니다.
빠르게 갯바위 가장자리를 따라 달아나는 녀석의 파워가 예사롭지 않게 느껴지는데,
아, 뭐야, 긴 꼬리죠. 우와, 크다. 긴 꼬리 뱅에돔. 이야, 멋집니다. 보십시오. 으, 제가 이 맛이 오는 겁니다. 아, 이거는 이거 치, 그 뭐야, 치와와 얼굴이 많이 닮았다, 그죠?
응? 웬 치와와?
치와와 긴꼬리 뱅에돔 모양. 치와와, 딱 치와와, <laughs> 치와와, 치와와, 어, 긴꼬리 뱅에돔입니다. 야, 멋지다. 자, 한번 해봅시다. 이래 지금 이거 농담할 때가 아닙니다. 아, 원래 뱅에돔 낚시에는 밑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뱅에돔 낚시에서는요, 밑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일본에서는요, 한 마리 뱅에돔을 잡기 위해서 한 대 정도 새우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이 빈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녀석들이 반응을 딱 보이게 되면 상당히 어, 잡기가 편초, 입질 받기가 쉬운데, 물지를 않으면요, 녀석들이 미끼에 반응을 보일 때까지 밑밥이 들어가야 합니다.
뱅에돔 낚시에서는 밑밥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다. 때문에 밑밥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그날의 조과가 달라지므로 뱅에돔 낚시 마니아들은 밑밥을 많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 사용할까에 촉각을 곤두세우기도 한다.
왔다.
또다시 김문수 프로가 당찬 입질을 받았다.
긴꼬리 같아요.
이번에도 긴 꼬리 뱅에돔이 걸려들었나 보다.
이것도 꼬리 같은데 때리는 폼이 뚱 하고 긴꼬리 같은데 씨알이 오, 그렇죠.
오, 긴꼬리. 이야, 이거는 제대로 된 녀석이네. 예쁘네.
이십오 센티미터 남짓되어 보이는 앙증맞은 씨알의 긴 꼬리 뱅에돔이다. 차츰 어두워지면서 김문수 프로의 생각대로 녀석들이 갯바위 가장자리로 바짝 다가서는 모양이다. 어두운 물결에 파묻히듯 일렁이는 빨간 찌가 금방이라도 물속으로 곤두박질 칠 것만 같은 분위기 속에 갯바위는 또 한 차례 긴장감이 엄습해오고 있다. 그래! 입질이다!
우와, 따보다 제대로 된 녀석이네.
이번에는 뭔가 제대로 된 녀석이 걸려들었나 보다.
제대로 된 녀석.
김문수 프로는 빠르게 원줄을 감아들이며 낚싯대를 곧추 세우면서 녀석을 바짝 다그치고 있지만 이에 맞선 녀석의 반항도 예사롭지가 않다. 갯바위 가장자리로 끌려나온 녀석은 항복할 기세는 전혀 보이지 않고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며 천방지축 날뛰는 바람에 이에 맞선 김문수 프로가 녀석을 달래려고 애를 먹고 있다. 음흠, 이제 녀석도 지친 모양이다. 김문수 프로가 뜰채를 거머쥐고 마무리를 준비한다. 어둠 속에서 뜰채에 담겨 갯바위로 올라온 녀석은 아주 보기 좋은 씨알의 긴 꼬리 뱅에돔이다.
한, 한, 이 맛에, 이 맛에 오는 겁니다. 이 맛에. 이야, 예쁘죠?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이야, 이 맛에 오는 겁니다. 한 삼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되는 긴꼬리 뱅에돔입니다. 아, 예쁘죠? 최고입니다, 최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김문수 프로의 전유동 낚시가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 것일까?
멀리서 뭅니다. 입질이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약 한, 어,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정도 이렇게 풀려나가니까 촥 하고 가져갑니다. 그런데 에, 수심은 깊질 않아요. 제가 제로 채비를 쓰거든요. 봉돌도 다르지 않았어요. 그냥 삼 점 오 미터, 삼 점 오 미터 목줄만 가지고 이렇게 흘려보내는데 아마 이 녀석들이 이 부상을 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또, 어, 이 주변에는 어, 그러니까 갯바위 가장자리 수심이요, 얼마 깊지 않아요. 육, 칠 미터 밖에 되지 않으니까 삼 점 오 미터 정도의 목줄을 썼다 하면 수심 중간에서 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이 아마 그럴 거, 그렇게 되는데 아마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 밑밥을 계속 주고 밑밥 따라서 채비를 흘려보냅니다. 지금 밤에는 뭐 어떻게 기법 정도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흘러가다가 물면 이렇게 챔질하는 수밖에 없는데, 야, 제가 이렇게 낚으면요 여러분은 상당히 낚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해봅시다. 지금 만조입니다. 물 날물이 지금 이어지게 되면 또 조류 흐름이 살아나겠죠. 그럼 더 좋은 조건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고로 해야 될 것은요, 밤낚시는 어디까지나 감각, 감각으로 낚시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원줄과 에, 찌, 에, 여유의, 여유의 원줄을 줄 필요는 없죠. 아, 반듯하게 여유의 주, 줄을 주지 말고, 그리고 낚싯대를 계속 이렇게 흔들어서 어, 원줄이 낚싯대에 꼬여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원줄이 남용되어 있는지 계속 이렇게 에, 확인해 주는 것이 좋아요. 꽉 한번 한 마리만 더 합시다. 제대로 된 녀석. 어, 지금 열 시네요, 열 시. 그런데 에, 내릴, 배에서 내릴 때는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는데 걱정을 했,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새바람하고 아기는 해 마시면 잔다라는 옛말을 실감하듯 조용합니다. 바람 한 점 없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조금 대보고 쉬었다가 아, 낚시를 해야겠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백나겠습니다. 너무 덥네요. 아, 라이프 자켓 좀 벗고 좀 이렇게 쉬어야겠습니다. 요 줄이 조류가 엄청 빠릅니다. 그죠? 줄 풀려나가는 거 보십시오. 블루블루블루블루블루블루 블루블루블루블루 합니다. 이거 어. 그죠? 줄, 와, 줄이 막 무섭도록 풀려나갑니다. 마치 입질처럼 풀려나갑니다. 그죠? 조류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흘러나가다가요, 채비가 이렇게 맴도는 곳에 다다르면 줄이 풀려나가지 않거든요. 그때 경계를 하면 됩니다. 그때 살 경계를 하게 되면 입질을 받는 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나갈 때는 이렇게 풀어주고, 줄이, 원줄이 풀려나가지 않을 경우에는 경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왔다.
또다시 당찬 어신을 받은 김문수 프로. 먼 곳에서 받은 입질이라 일단 낚싯대를 곧추 세우고 녀석의 움직임을 살피고 있다.
와, 뜰채가
밤낚시에 물고기가 걸려들면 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다. 어두운 상황이라 녀석이 아무리 뛰어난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사방이 캄캄한 상황에서는 녀석도 밝은 대낮처럼 섣불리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천천히 뜰채를 준비하고 녀석과 대응할 적당한 곳을 찾아 자리를 잡은 다음 녀석과 승부를 해야 한다.
뭐가 비야.
사방이 캄캄한 상황이라 김문수 프로도 마무리가 쉽지 않은 모양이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어렵사리 녀석을 뜰채에 담아 끌어올리고 있다. 이번에는 아주 준수한 씨알의 벤자리다.
와, 근데 낚싯대를 바꿔야겠습니다. 지금 제가 티원급 일 호대를 가지고 하니까 이런 씨알급에, 예, 그죠? 거의 오십 센티미터급에 가까운 이 벤자리가 걸려드니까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 호대로, 이 호, 벵에돔 이 호대로 어, 바꿔서 어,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이런 녀석들이 계속 어, 달라들 것 같는데, 아, 낚싯대를 바꿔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를 바꿔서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물속에 바다로 어, 이렇게 서치를 비추지 못하니까, 그래 불을 비추지 못하니까 제가 <laughs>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밤낚시를 해도 민물에서 민물 밤낚시 오묘한 찌놀림 그런 것을 이렇게 담을 수가 없습니다. 거리도 멀고 멀리 흘러가 버리니까 그런 거는 언감생심 할 수가 없죠. 자, 갑니다. 채비도 바꿨습니다. 씩씩한 대로.
어두운 밤에는 장비와 채비를 다소 튼튼하게 사용하여 걸려든 물고기를 뜰채에 담지 않고 그대로 갯바위 위로 미끄럼 타듯 끌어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김문수 프로도 어설프게 뜰채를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낚시를 하려는 모양이다.
이제 흐름이 끊기네요. 어이구, 벌써 한 시가 넘었습니다. 한 시 십오 분. 좀 쉬었다 합시다. 좀 여기 좀 하고, 어, 바람이 좀 이제 일어나네요. 그죠? 새바람이 좀 불으니까 시원합니다. 좀 쉬었다가 새벽에 한 두 시간 쉬고, 어, 세 시, 네 시 새벽에 집중적으로, 어, 낚시를 해봐야겠습니다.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여름철 갯바위 밤낚시에선 에너지 보충이 필수다. 가급적 많이 먹고 자주 쉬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탈진과 피로에 자칫 건강을 잃을 수 있기 때문이다. 굳이 그런 이유만은 아니겠지만 김문수 프로는 일단 현장에 도착하면 커피부터 시작하여 먹는 것 하나에 거의 목숨을 건다고 주변에서는 이야기한다.
식사 후 잠시 휴식을 취한 김문수 프로가 얼마 남지 않은 새벽 시간을 깨운다.
왔습니다. 아, 딱 크다.
또다시 당찬 어신을 받은 김문수 프로. 이번에도 낚싯대에 전해지는 느낌이 예사롭지가 않은 모양이다.
이야,
자리를 옮겨 마무리를 준비하려 하지만 갯바위 가장자리로 끌려나온 녀석의 저항도 만만치 않은 모양이다.
으,
그러나 그것도 잠시 녀석은 미끄러지듯 갯바위로 끌려 올라온다.
야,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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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으,
이번에도 사십 센티미터 남짓되어 보이는 긴꼬리 뱅에돔이다.
으. 이야, 예쁘죠? 내가 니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긴꼬리 뱅에돔. 내가 임마, 어, 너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
채비를 던져넣기가 무섭게 녀석들이 미끼를 물고 늘어진다. 이번에도 아주 준수한 씨알의 긴꼬리 뱅에돔이다.
으, 긴꼬리 뱅에돔. 으, 제가 이 맛이 옵니다. 제가. 아, 크죠? 어? 이야, 삼십, 한 칠 센티미터급 정도 되죠. 아.
또다시 입질을 받은 김문수 프로가 낚싯대 탄력을 이용하여 녀석을 갯바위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번에는 사십오 센티미터 남짓되어 보이는 벤자리다.
이야, 저는 긴꼬리인 줄 알았는데 벤자리 보십시오. 이야, 멋있죠? 벤자리. 아. 저희가 이렇게 와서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이렇게 낚게 되면 여러분들 오시면요 엄청 잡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저희들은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잡았냐, 낚싯대로 잡았다, 어디서 잡았냐, 바다에서 잡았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끝이 납니다. 그죠? 흐름이 끝이 나요. 그러나 계속 입질할 때 계속 이렇게 연거푸 낚아내게 되면 정말 마리수 좋아 틀림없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채비를 담그기가 무섭게 녀석들의 입질이 이어지지만 어둡고 지형이 높은 탓에 걸려든 녀석을 처리하기가 예사롭지가 않은 모양이다. 한참이나 이어지던 실랑이를 끝으로 김문수 프로는 이번에도 낚싯줄을 거머쥐고 녀석을 그냥 갯바위로 끌어올려버린다.
벤자리.
이번에도 오십 센티미터 남짓되어 보이는 벤자리가 갯바위로 올라온다.
이야,
정말 멋진 녀석이다.
이야, 너무 이쁩니다. 자, 야, 야, 참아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더운 여름밤의 열기가 시원하게 씻어지는 기분이다.
자, 이제 마칩시다. 아, 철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네요. 너무 일찍 마친다, 그죠? 좀 아쉬운 감이 있지만은 그래도 밤새도록 많이 잡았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서 그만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이야, 예쁘죠? 내가 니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
이야, 이 우리 각시보다 더 이쁩니다.
왜 데리고 살지?
이러다가 맞아 죽는데. 이 여름이, 이 여름밤이 뜨겁도록 <laughs> 후끈 달구어진 이 화강암 바위들 열기처럼.
다시 갑니다.
아, 서치가 이렇게 내 시야를 가려버리니까 에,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찌가 찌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서치가 내 얼굴을 바로 때리니까 찌가 어디로 가는지를 <laughs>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 바위 틈에 끼어 있는 거 제가 지금 낚싯대를 올려놓고 내려가서 제가 건져 올렸습니다. 그죠?